뱅투브라더스. We are 뱅투브라더스. 뱅투브라더스. 뱅투브라더스.
안녕하세요, 휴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을 켰습니다. 자, 오늘은 뱅투 대명절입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We are 뱅투
오늘 이렇게 다 같이 펜션에 와가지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근황 토크도 좀 하고 그렇게 해볼 예정입니다. 아, 지금 이제 일몰 시간이 다가오는데 날씨가 맑아가지고 일몰이 아주 이쁘게 담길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사실 안에 또 이제 디제이 음악을 틀고 있어요. 그래서 저작권 때문에 제가 함부로 촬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네, 그네.
네. 자, 오늘의 바베큐 담당은 누군가요?
저예요?
아니, 뭐 만지시길래.
아, 제가 또 최근에 또 캠핑에 갔다 와서.
예. 예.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저작권을 무릅쓰고 한번 안에 한번 잠시 한번 가볼까요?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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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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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저작권. 후. 야, 이 청춘 영화 아닙니까?
미쳤다리. 저거 필터평 아니에요? 그죠?
어, 가 있는 것 같아.
갑시다.
자, 저희는 이제 일몰 시간이 다 돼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와, 진짜 좋다.
저거 바다에 잠기기 전에 해가 구름에 먼저 잠기겠는데?
그러니까 대신 저렇게 구름이 있으면은 이따가 하늘이 핑크 색깔로 나올 수도 있어서 또 그건 그거대로 좋아.
핫핑크.
오늘은 핑크인가?
응.
와, 진짜 예쁘다. 야,
달려가서 필카. 너무 맞아. 장난감이야.
<laughs> 저기 있네.
어, 이렇게 찍어줘야겠다. 예쁘다.
헤어졌어, 둘이.
어, 수영 잠깐만요.
왜? 어, 해가 다 져버렸어 이미. 씨. 아, 도착했는데.
나 너무 좋은데?
어유, 어유, 어유.
어휴.
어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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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유.
오, 멋있다.
와.
오, 멋있어. 한번 터져서 있어봐봐.
오.
와!
미쳤다.
우와! 너무 잘 너무 감사합니다.
이야.
아유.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건강하세요.
아, 약간 윤범이 기록하는데 진심이네, 오늘.
아, 흔들렸어, 흔들렸어.
가자, 가자. 애들 기다린다. 오.
인공소라.
아유, 아유, 아유.
사진 찍어달라고 하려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감사합니다.
자, 영광입니다.
휴니버스.
운수대통.
아, 우진이 형 뭐 하시네.
<laughs>
어우, 야, 준비 한번 해보자.
아, 형님 성공하셨네.
와.
아니, 바닥에 골드바를 까는.
어?
이야. 너무 많아서 그냥 바닥에 좀 깔아봤어.
<laughs>
그런 거야.
어떻게 바베큐 준비 바로 할까? 지금?
잠깐 몸 좀 높이 갈까요?
아, 그럽시다.
아, 아.
자, 또 바로 저작권이 시작되는 <laughs> 저작권. <laughs> 헤이, 저작권. <laughs> 헤이. <laughs>
파이브, 식스, 왼쪽으로.
세븐, 불 좀 올라온다, 그치? 어. 이거 열심히 좀 붙이고 있으세요. 저는 다른 사람들 좀 얘기 좀 따고 올게요.
네.
아, 이 또 척하면 척이지. 왜 갑자기 음악을 줄일까?
저작권. 나중에는 우리 음악을 만들어야 돼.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새? 어, 생일인 것 같은데, 오늘 약간?
아.
뒤에 느낌이? <laughs>
<laughs> 생일 파티에 초대된 요즘에 너무 많은 일이 있었죠.
뒤지는 거 아닌가요?
형님 결혼도 하시고, 음, 이따 또 사랑에 대한 또 의미가 또 많이 달라, 달라졌거든요. 뭐 계속 바뀌고 있지만, 음, 아, 가정을 꾸리고 싶다.
응. 아, 그런 생각을 좀 했어?
음, 음, 원래 일을 많이 벌리고 원래 수습하며 살았는데 지금은 좀 정돈이 많이 되고 깨달아버렸어.
어. 음.
그 많은 일이 다 하나를 하고 있다는 걸 깨달아버렸어. 연습실이든 춤이든 음악이든 커피든 목공이든 전부 다 나는 하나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마음의 여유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걸 좀 정돈하고 있는 시기인 것 같고, 또 내년부터는 하고 있는 거 더 뚜렷이 좀 하고 덜어낼 거 덜어내고, 뭔가 이제는 담을 수 있는 진심의 크기와 농도가 아예 좀 달라진 느낌?
음.
음.
내가 뭔가 그리는 어떤 이상적인 거에 다가서고 있다.
이제 뭔가 눈에 띈다.
음, 좋다, 좋다, 좋다.
어. 그래서 돈도 열심히 벌고 있고 내 쪽으로도 속을 많이 채우고 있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춤도 열심히 추고, 이제는 뭔가 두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마주하는 법, 마주할 때 즐기는 법을 알아버렸어.
어, 너무 좋네요.
음.
너무 좋네요.
오늘 계엄령 떨어져가지고
계엄령 하나가 진짜 많은 사람들 진짜, 와.
에, 큰일 날 뻔했어요. 뭐 비트코인도 갑자기
<laughs>
거의 막 오천만 원 정도 떨어졌다가 이게 왔다 갔다.
나는 좀 재밌었어. 그 광경을 보면서. 어.
아,
같이, 같이 꼽지 먹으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저는 이제 파채를 이제 양념을 버무렸고요.
네.
그다음에 닭똥집을, 와, 진짜 맛있다.
맛있어? 그 손 다시 담그는 거 아니지?
방송하고 싶었네.
약간 고민했는데. <laughs> 우리 올해 같이 많은 걸 많이 했지만 또 간단히 또 근황 한번.
네. 일월에 이제 도쿄 전시를 이제 일월 중순부터 이월 초까지 한 달 정도 할 예정이고, 올해 이제 시월에 갔다 왔을 때 이제 해왔던 것들, 보여드렸던 것들 좀 더 다듬고 보완해서 또 지금 또 신작들도 거의 다 됐고, 도쿄 전시 기점으로 삼월에도 한국 전시가 있고 그룹전, 그리고 내년에는, 올해는 제가 개인전을 못했어요.
자기, 자기 싸우는 마음으로 면역이 떨어진다. 면역력이 떨어져. 형이 원해서 하는 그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조금 더 나를 좀 더 들여다보는 시간이었지 않나.
음.
경험도 너무 많이 했고 그거를 이제 올해 잘 정리했기 때문에 내년에는 약간 저의 버킷리스트, 개인전을 하고 싶다. 원래 이제 매년 개인전을 해야겠다라는 약간 그런 강박 때문에 스스로를 되게 막 뭔가 못하는 느낌이잖아요. 한 건 많은데 뭔가 아, 나 올해 뭐 했지라는 그런 스스로 약간 죄책감이 들었었는데,
음. 근데 올해 유독 전시 상황이 많았어. 그치?
음,
다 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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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시 연속.
그래서 <laughs> 그리고 내년에는 어, 진짜 앨범을 좀 내고 싶어요.
그리고 개헌 형도. 음,
음, 준비해 좀 할 수 있는 이제 스펙트럼을 좀 더 넓혀 보고 싶다.
음,
내년에는 또 도전의 해지 않을까.
음.
음.
우리는 항상 도전하면서 살면 돼. 음.
그럼 Life is challenge.
오케이.
Challenge. 감사합니다.
다 갑자기 또 일로 나왔어, 왜?
근데 파절이는 안에 있어도 되지 않을까? 안에서 먹을 건데.
응.
안에 있으랄까?
음.
네, 들어가 있으라 하세요.
들어가 있어.
유모 여기 한번 앉아볼래?
다 나와.
아, 오케이, 오케이. 요런 느낌으로.
그러네.
이거, 아, 이거 좋다.
이제
그치, 약간 걸리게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냈어, 요새?
무방석입니다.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 공연도 다양한 식으로 많이 해보고 여행도 안 가보던데 안 가본 만큼의 기간만큼만 가보고, 그리고 얼마 전에 어, 개인 프라이빗 레슨을 오픈했어.
어.
월요일 <laughs> 여덟 시 반부터 춤을 처음 추는
<laughs>
해주러 그 리필액 까주는 거.
사람도 할 수 있어. 이 영상을 보고 아, 기회다 싶으면 바로 어, 내 프로필 링크를 통해서 <laughs> 신청할 수 있어.
그게 한 삼, 사일 제 시간이 엘에이.
음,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좀 다양한 사람들 많이 만나고 좀 아팠었는데 그것도
아, 어,
음,
많이 재활 다니면서 많이 치료도 하고 콘서트 한 것 같아.
음, 음,
아, 그거는 진짜 살면서 많이 경험을 해볼 수 없는 느낌으로 조금 세게 왔었어.
음,
그리고 아, 뭔가 작업을 이런 식으로 하고 싶다 이런 것도 많이 배웠고, 그래서 좀 모든 걸 대하는 좀 마음이 바뀐 것 같아. 내년에, 내년이 제일 기대돼 지금. 올해 약간 되게 아까랑도 도건이랑 오면서 얘기했는데 연말이 좀 따뜻하게 느껴진다라고 얘기 막 했는데 올해를 좀 잘 산 것 같아서 난 따뜻하고, 따뜻해졌다 느끼고, 근데 이거를 들고 내년을 또 이제 딱 시작한다?
음.
연기 연기.
돈도 많이 벌었으면.
돈 많이 벌어야지. 우린 다들 돈 많이 벌어야 돼.
어? 그 내가 존나 신기한 게 로또를 했거든?
응.
오 등인가?
오 등?
당첨돼서 오천 원을 받았어.
아, 오 등 오천 원이야?
어.
어.
근데 그걸 한 번 더, 그걸로 한 번 더 했는데 또 오 등이 된 거야. 그래서 또 오천 원을 받았어. 나중에 로또 컨텐츠 같이 해보는 거 어때?
로또 컨텐츠?
어, 둘이 로또를.
음. 불확실한 미래에 베팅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laughs> 재밌을 것 같은데.
예.
쫄리잖아.
아, 나쁘진 않지, 나쁘진 않지.
일 년, 일주일 동안.
예. 다들 뭔가, 다들 열심히 살았어. 개인적으로 성장하는 시간이 있는 게 보인 게 좋아가지고 난 그게 진짜 좋았어. 어.
그게 길어서 좋았어, 나는.
음. 음. 우리가 마음은 다 똑같다는 거니까. 음.
다 구워지고 있나?
어떻게 찍고 있는지 한번 확인하러 갈까요?
꼬부 솔트로 잘 구웠어?
됐어, 이제 다 익었다, 이거.
자, 한잔 합시다.
올 한 해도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년도 화이팅.
파이팅 합시다.
아, 우리 누나 군무원 됐다.
공무원?
어.
축하드려요.
아,
축하해. 여행도 좀 더 넓, 내가 막 유럽 이런 데를 안 가봐가지고.
음.
형님은 집 밖에나 좀 나와 있어. 어? 맨날 막 연락만 하면 안 받고 막, 어? 집안에 콕 박혀갖고 막 히키코모리처럼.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연락 안 받는다고?
그러니까 가끔씩 <laughs> 그 아예 안 받는 그런 거 말고.
그래? 근데 뭐 올해는 또 어쨌든 작업에 열중한 거 아니야?
내년에 좀 더 잘 갖고 가서 이제 개인전을 하면서 이제 이거를 좀 빡 터뜨리는 거지.
음. 그치, 내년에 또 더 히키코모리 되겠네.
아니야, 내년, 내년에는, 내년에 좀 나올게. 내년에 좀 나올게.
아, 또, 뭐, 뭐, 이제 계속 해야 되지.
더 들어가? 지금 어디까지 들어가? 화장실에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집안에서도?
불 파겠네 그냥 집에서.
음, 바빠지겠네, 이제 또 해야지. 그래도 그때 조던 때 만나가지고 행사장에서 오랜만에 조던 때 우리 만나서.
아, 그, 저기 같이 그 잘 먹었어?
네, 제자들이랑 같이 만나.
어.
너 나 때문에 참가했는데.
제자들한테 막 참가하라고 막 강요해?
맞아.
오, 초단에 바로 이렇게 해버리네. 오, 좋다 좋다.
해야죠.
<laughs>
안 해? 춤 왜 춰? 춤, 춤, 왜 춰? 집에서 춤추게?
나한테 하는 소리 아니지 지금.
집에, 집에서 춤추게? 밖으로 나와야지. 히키코모리?
도건이 제자도 엄청 열심히 하는 것 같던데. 그 깽판?
네.
개판?
예?
그때 내가 잠시 들었을 때 봤던 무슨 기억나는
아.
아, 아, 예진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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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람이 있어서 음, 열심히 하는 것 같던데.
깽판이 깽판이 뭐야?
<laughs> 개판 개판.
개판.
갱판.
깽판이야 개판이라고.
깽판 괜찮네.
어쨌든 판 치는 건데 뭐.
어, 어. 하기 오신 거 아니야?
예.
네.
와, 이런 데를 빌렸어요?
아유 또
신기하다.
아픈데 또 승우가 왔습니다.
와야죠. 또 오랜만에 보는데.
어, 어, 우리는 왔어, 을왕리.
<laughs> 어,
우리 왔어, 을왕리.
어, 어.
어, 어, 우리 왔어. 우승을 딱 하잖아요. 그럼 다음 행사 가면은 갑자기 예탈하는 날도 있고, 그리고 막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는 이렇게 안주하지 못하는 거예요. 계속 도전을 하고.
어, 일어나서 아, 현장점수 되나? 현장점수 해가지고 우승하고 막 그런 삶인 거지 너는.
아, <laughs> 우승 몇 번 안 해봤어요. 다섯 손가락 안에 들걸? 너 진짜 몇 개 없어. 데스미 그 라이너, 골든에라, 피드백, 슈가하이.
너 집에 상패 다 있잖아. 뭐 그 트로피랑.
응.
너 상패 많아서 이거 막 이렇게 식탁 안 맞으면 밑에 그걸로 쓴다던데 이거 높이 맞추려고.
라, 라면 끓이다가 이제 받침도 없어.
아, 라면?
근데 라면 받침대를 뭘로 써? 그게 중요한 거야.
몰랐어, 몰랐어.
아, 드립을 못 치게 하네, 이 형들. 드립을 못 치게 하네.
아니, 세팅으로 골든에라 상패로다가
아, 그, 아, 골든에라야?
골든에라면, 아니, 골든에라는 최근이니까 그건 빼고. 이 사람들 안 되겠 사람들이네.
이제, 이제 좀 내려와 이제.
어, 저 근데
후배들한테 또, 또 넘겨주고, 어.
그래.
그러니까 후배들의 길도 좀 닦아주고.
아니, 넘겨줄 수 없지, 후배들.
그런 삶이 너한테는 그거네.
어, 엄마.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진짜 엄마야?
이거 얼마예요, 하나에?
이거 하나에 삼천 원.
삼천 원?
예.
이 조그만한데 한 삼천 원이에요?
예. 뭐 안 사면 뭐 다 타게 둬 그냥.
<laughs>
음, 음.
어떻게 지냈어?
저는 뭐 그냥 운동 열심히 하고 올해 올해는 바프로 시작을 해서 그래서 유튜브를 열심히 해볼라 했으나 전세 사기를 <laughs> 당해서 두 달 이제 그거 처리하느라고 쉬었고 아직 해결된 상태는 아니지만 이제 뭐 내년에는 해결이 될 것 같고 소송 비용과 경매 비용에 올해 번 모든 돈을 박았기 때문에 돈도 없고 <laughs> 돈도 없는데 이제 열심히 들어오는 일은 열심히 하고 있었죠.
네. 음.
다행히 운동하고 좀 노출을 하면서 다행히 좀 찾아주시는 분들이 생겼고
내년에 얼마나 잘 되려고 또 이렇게 액땜을 하냐.
열심히 더 열심히 뭔가 춤을 췄어야 됐는데 좀 춤을 더 열심히 못한 게 좀 아쉬움이 크네요. 좀 연습실을 차릴 계획도 있습니다.
아, 내년에?
네, 연습실 사업을 할 계획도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유튜브 영상 하나 정도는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래, 우리 맛있는 거 먹고 오늘 또 좋은 하루, 어, 어, 좋은 추억 보내고 그럽시다.
네, 그런 올해였습니다. 네, 네, 빨리 꺼져라 이천이십사 년.
올해 사실 목표가 좀 해외를 많이 나가자였고, 해외를 많이 나가서 경험도 많이 하고, 많이 배우고, 좀 도전도 없지 않아 하고 싶었어서 그때 런던이랑 파리 가고, 아니 배틀게스트, 중국 배틀게스트 거기서 워크샵도 하고 배틀게스트에서
우승도 했잖아.
네, 우승하고.
그치?
네.
아, 뭐야, 아까 전에 막 저기서 셀 때 다섯 개더만 더 있었네.
<laughs> 그런, 그러네.
<laughs>
<laughs> 그러면서 똑같이 맨날 연습하고 수업하고 사람이 겸손해야 또
음. 겸손해야 돼. 어.
행사 이번에는 진짜 힘들었죠. 바트는 진짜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음.
사이드가 또 둘이었어서. 근데 요새 popper들 만났는데 내년에도 popping side를 무조건 열어달라고.
아, 그런 피드백 있었어?
네, 계속 얘기가 있어서 이거를 그냥 힙합을 잠깐 빼고 할지.
안 돼.
아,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이제 네, <laughs> 한번 상의를 해보고 그렇죠.
아, 그, 그, 뭐, 그래, 그, 나랑 싸우자, 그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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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 싸워보자. 그거 피 튀기게 토론해보자, 그건.
그렇죠. 토론해서 싸우고
어. 쟁취할 수 없을 거야, 그거는. <laughs> 나라는 벽을 넘어야 될 거야, 그거.
<laughs> 그러니까 또 여러 그렇죠.
<laughs> 불 꺼질 것 같은데. 예, 예, 좀 살려봐라.
그치.
아야, 둘 사는 아, 알아서 다 해. 아까 내가 다 했는데요.
아,
<laughs> 그냥 요새 고민들, 고민들도 막 계속 춤 고민밖에 안 하는 것 같아.
진짜 이게
충분히밖에 안 해. 어, 난 내년에 되게 중요한 고민이 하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아, 그것도 있긴 하지.
<laughs> 아, 그것도 있긴 해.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아, 그쵸. 그것도 큰 고민이죠.
어, 공, 군고구마 아저씨는 이제 고구마 제일 잘 굽게 불 붙여주시고, 예.
예. 열심히 또 구워보겠습니다.
예. 자.
안녕하십니까. 진짜 오랜만이에요.
<laughs>
그 루틴을 계속 해내고 그 성장하고 계속 그 계속 활력 있고 활기차고 막 좋은 막 그런 아이디어 나오고 더 해야지 그런 거에 되게 좀 강박도 생기긴 했는데 그걸 좀 재밌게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응, 응, 응.
근데 그거를 맛을 봐서 아, 이게 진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해야지 재밌고 뭔가 뭔가 지금 내가 하는 일도 더 잘 되는구나, 이걸 느껴서 조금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아, 어. 아, 이렇게 사는 게 건강한 삶이구나. 응, 응, 응,
사실 오늘도 그냥 하고 나야지 뭔가 지금 마음이 편안한 상태로 잘 놀 수 있는데 뭔가 그냥 와서 놀면 미루면 뭔가 불안한 거예요.
응.
요즘은 계속
아, 그래서, 그래서 해야 될 거 다 하고 왔구나.
조금씩 그래 조금이라도 하고 왔어요. 조금이라도 안 되더라도 하는 게 먼저라서
아, 기사 멋있다. 잘 살고 있네.
저 더 솔직해진 것 같아요. 사람 자체가 좀 편해진 것 같아요. 그런 게 뭔가 조금 저 스스로만의 혼자 생각하고 막 그랬는데 하고자 하는 거 더 열심히 해서 뭔가 이뤄내고 싶은 것도 있고, 그리고 뭔가 이번 연도에 뭐 어떤 배틀이든 상관없는데 그냥 우승해보고 싶은 그 목표가 있었어요.
아, 그런 것들이. 응, 응.
네, 그거를 이뤄내서 뭐 사소한 거지만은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 또 이제 계속 또 목표를 찾아서 계속 형도 형 엄청 형 혼자 집중 잘 하지 않아요?
나?
엄청.
선언했잖아. 난 올해는 진짜 해보고 싶어. 싹 다 했거든. 미련 없이.
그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그러니까 저 스스로 이게 뭔가 깨달은 것도 있지만은 사실 팀 주변 사람들 보고 너무 많이 배워서 그래서 제가 서울 처음 왔을 때 돌이켜 보고 지금 보면 조금 아, 네, 형 근데 팀 사람들 많이 배워 보고 배운 것 같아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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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춤도 그렇고 뭐 마인드도 그렇고 뭐 말하는 그런, 근데 또 티 안 내고 그냥 조용히 조용히 잘 하고 해서 되게 그런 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사실.
아, 응. 좋다, 좋다.
그리고 형이 그 옛날에 스매파 하면서 파도 그 베란다에서 그 뭐라 했었지?
응, 응.
니 이제 스매파 하고 이 한 이, 삼 년 지나면 니 존나 많이 늘었, 늘, 늘었을 거야. 존나 단단해졌을 거야. 이런 말 했었던 거 기억나요?
지금의 네 자신을 봤을 때
아니, 했던
예, 예, 예.
뭔가, 아, 그 얘기가 느껴졌다. 아,
맞아요. 근데 또 안 좋아하면 바로 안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도 사실 동건이 형처럼 해외 많이 가고 싶긴 해요.
어. 아, 내년에는.
예.
형이랑 같이 가자.
그러니까요. 가서 좀 배틀도 나가보고 그냥 그 주변의 환경도 보고 창작적인 것도 조금 더 제 스타일대로 좀 뭔가 잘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응, 음, 음. 나의 개인적인 역량에 대한 가치를 시험하는 일 말고 상업적이거나 약간 그런 어떤 프로페셔널한 일도 좀 더 하고 싶다.
네. 네.
어, 그런 거지. 어, 어.
그런 것도 해보고 싶어요. 그러고 내년 일월에 복싱 배울 거예요, 저도.
복싱?
네.
아, 갑자기?
근데 계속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어.
근데 제 저는 이제 저는 요즘 러닝 뛰는 거 좋아해요. 또 이제 복싱 배우고 나면 뭔가 춤출 때 직관적으로 이렇게 뻗어내고 이런 움직임을 뭔가 좀 저도 필요하겠다 생각 많이 했거든요.
어, 어. 아, 복싱을 생각했어?
그래서 근데 형 스토리 봤는데 재밌어 보이더라고.
어. 뭐가 됐든 간에 항상 응원합니다. 예.
화이팅!
끼스깅. <laughs>
My life ain't got time for you, babe. Box of liquor on my rider, trying to find a new wave. Cold, but I'm taking a trip straight to the moon and then straight to the booth. Got it now this hit because you girls a nuisance. Take the piss a little bit, but you can't nothing to celebrate another hip shit. But take a shot. All I get is W's. It's really got me thinking.
그래도 본인은 인터뷰 안 할 수 없죠. 다 했는데. 올해, 올해.
아, 근데 나는 남을 닮는 걸 좋아하고 안 좋아해.
근데 또, 또 형 얘기를 궁금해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나 올해는 사실은 작년보다 더 열심히 산 것 같아.
응.
하고 싶은 거 진짜 원 없이 하자. 내가 내년 초에 결혼을 할 생각을 했었으니까 그럼 올해를 마지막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원 없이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laughs> 그 와중에 결혼까지 이제 어쨌든 지금 결과론적으로 하게 돼버렸지만 세계 여행을 해보고 싶었던 게 제일 컸고, 그래서 좀 많이 다른 나라 문화나 뭔가 사람들이나 그 다음에 나의 기록 이런 거 담는 것도 중요했고, 그 와중에 결혼도 했고 행사도 하고 신혼여행 갔다 오니까 이제 딱 지금이 됐는데, 다른 더 말이 필요한 건 사실 휴니버스 채널에 담겨있는 어떤 내용들이 다 나를 설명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라 어, 그게 나의 전부지 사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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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러네. 이게 굳이 얘기 안 해도 이게 결과물에 또 담겨져 있는 것도, 그러니까 사람들은 또 많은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
어.
그냥 왜냐면 너무 많은 곳을 다니고 많은 것들을 또 경험하고 이러니까 저 친구는 그냥 되게 그냥 고민 없이 사는 느낌일 수도 있잖아, 사실은.
음. 뭐 누군가는 그렇게 볼 수 있고, 그, 그렇게 비춰지면 그 모습조차도 타인이 보는 나의 시선 중에 하나겠지.
음, 음,
나는 뭐 그걸 부정하고 싶은 마음은 없고. 음. 젊은 나의 기록이 제일 컸고, 유튜브를 하고 싶은 이유 중에.
음,
그래서 젊은 날을 기록했고, 그래서 나의 목적은 이뤄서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지 않나.
음.
어, 이 채널도. 음. 어쨌든 끝이라는 건 모든 건 존재하니까. 음.
그치. 근데 또 내년에 또 어떤 일이 또 생길지도 모르잖아.
확실한 건 지금과 같은 방식은 아닐 것 같아.
음, 맞아.
어.
근데 너무, 너무 빡빡하게 달려오긴 했어.
이게 좀 진심으로 모든 걸 편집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었을 때도 있, 있었던 것 같아. 어.
음,
기한 안에 해내야 된다라는 어떤 강박 때문에. 뭘 그렇다고 뭐 막 사람들이 많이 봐줘서 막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나와의 약속이고 나와의 싸움이니까 이런 거는 나보다는 윤희가 <laughs> <laughs> 윤희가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윤희가 진짜 고생 많이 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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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어, 나보다는 윤희의 몫이 훨씬 크니까.
음. 음.
내려놨으니까 욕심을 이제 그냥 편한 마음으로 음악을 다시 한번 시작해보고 싶은데 어.
음. 음. 피아노 같이 옮겼던 거 기억나지?
아, <laughs> 그 피아노 내 중고로 팔았다. <laughs> 왠 줄 알아?
왜?
돈이 없어서.
아.
그 이십만 원이라도 받자. 이십만 원 받고 생활비
그때 근데 살 때는 이십 더 주고 샀지 않나?
백이십 주고 샀던 거지. 내 인생에서 제일 어두운 시기였잖아, 사실. 알잖아, 니.
어. 근데 어둡지만 나는 망원동 옥탑 시절까지도 사실은 형의 그 음악 시절이었잖아.
화곡대가 진짜 이제 앞이 안 보일 때. 아, 나 이제 미래 없다.
음.
연희동 반지하 뭐 이럴 때.
그때 봤던 애들 다 잘, 다 잘 돼 있잖아.
아, 그치. 다들 열심히 사는 것 같아.
음.
뭐 또 가능하다면 또 뭐, 뭐. <laughs> 이, 이, 세, 이, 이 세계.
이, 이 집 이러면서. 삼 집, 삼 집이가. <laughs>
<laughs> 뭐, 다 같이 모여가지고 또 위에서 또 마지막 마무리 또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나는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가 막 살아가던 간에 어쨌든 잘 살아가고 있고, 예, 나는 그거 다 응원해.
그래도, 음, 음. 그럼, 음.
어떤 형태의 삶이든 나는 정답은 없잖아, 세상에. 어.
내일도 화이팅 합시다.
어, 항상 화이팅하고
음,
올라가서 또 마무리 저거 합시다.
음. 그럽시다.
어. 올라갑시다. 예, 뭐 클럽입니까? 예.